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메디블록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메디블록이 오랜만에 대량의 거래량을 실리면서 장대 양봉이 형성되었습니다. 뭐 조금 아쉽다라고 하면은 위에 꼬리가 길게 달렸다라는 점인데, 저희 이 위에 꼬리가 좀 짧으면 짧을수록 좋겠죠. 아무래도 위에 꼬리는 뭐다? 매도세이고 아래 꼬리는 매수세이기 때문에 지금 이 몸통이 양봉이고 위에 꼬리가 지금 길게 달렸던 만큼 현재 상황에서는 좀 매수와 매도세가 좀 팽팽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고요. 자, 그래도 뭐 거래량이 터졌고 직전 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매물 소화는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때 물려 있었던 투자자분들 그리고 저점에 잡았던 투자자분들, 자, 급등하다 보니까는 저점에서 잡았던 분들은 차익 실현 욕구가 강해지고 상층부에 있는 고점에 물린 분들은 이제는 이 내가 샀었던 매수가 본전 심리가 강해지면서 양쪽에서 매도 물량이 출회되다 보니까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고 있는데요. 자, 어차피 여기 상층부에 대한 매물은 소화를 해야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고, 또한 이 메디블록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 알트코인이죠. 자, 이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요즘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어요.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인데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낮다 보니까 적은 거래량, 적은 자금, 돈이 들어왔더라도 여러분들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메디블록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타날 수가 있는 시점인데, 자, 그동안 너무나도 거래량이 없었어요. 거래량이 너무 없었다 보니까 시장에서 철저하게 소외를 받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런 대량의 거래량이 실리고 이제는 매집봉까지 생겨났기 때문에 이제 저점을 찍고 좀 상승으로 방향성이 잡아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뭐 메디블록 여러분들 이제 서서히 조금씩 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은데, 이 메디블록 같은 경우에서도 과거에 대차게 상승했었던 그런 코인 중에 하나예요. 자, 하지만 뭐 지금이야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오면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어느 정도 조금 잊혀지기도 있었지만은 이제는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만큼 또 한번 과거의 흐름처럼 대시세를 분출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만큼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직전에 있는 이 매물 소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여기서 추가적으로 터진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이 부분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 라인이 약한 30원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현재 시점에서는 또다시 100% 이상 상승폭을 단기간에 단기적인 관점으로 열어둘 수가 있습니다. 자, 어디까지나 제가 말씀드린 건 뭐다? 단기적인 관점이에요. 조금 더 중기나 장기로 보신다면은 내년에 뭐 비트코인에 대한 ETF 승인도 있고 반감기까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뭐 중장기로 보신다면은 추가적으로 또 한번 뭐 100원이 됐든 200원이 됐든 300원이 됐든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 시점에서는 직전에 있는 매물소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30원까지만 보더라도 100% 이상 수익이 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이런 잔파동이 일어나더라도 흔들리지 마시고 멘탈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메디블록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매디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매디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룸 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드려서 뭐 짧게는 8% 수익 났고요. 크게는 뭐 10%, 20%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